과천 원더파크에 가봅니다. 네이버 예매하면 저렴한 것 아시죠? 서울대공원 코끼리 열차 타는 건물 이 층에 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폭포 영상이 맞아줍니다. 휴대폰에 원더파크 앱을 깔면 여러 곤충이나 동물 또는 무늬를 맞출 수 있습니다. 다들 앱 보면서 곤충, 동물 찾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 실제처럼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. 동굴과 바다 가상현실입니다.
아, 뭐지 저거? 아, 동굴 탐험이에요.
아이들 인기가 많았던 볼 위로 뛰어다니는 공간입니다. 거대한 키즈카페 분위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트램폴린도 있습니다. 음악 체험하는 곳입니다. 쓰레기를 없애고 해양생물 구조하는 체험입니다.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. 작은 정글짐 같은 곳입니다. 비오는 날 가족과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입니다.